월정사 전나무 숲길 출입 금지 구역. 왜 출입 금지를 했을까요? 월정사 금강교를 지나 왼쪽으로 가면 열목어 서식 표지판과 월정사 절이 나타나고 오른쪽으로 가면 전나무 숲길이 나타납니다. 울창하게 우거진 전나무 숲길. 가다 보니 사람들이 도리에 앉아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이지? 발을 씻는 세족장이었습니다. 신발 벗고 발을 담가 보았지요. 발이 시원하다고 좋아하네요. 계곡물도 아니고 산속에서 흘러나오는 모습이 너무 신기했습니다. 물은 쉼없이 흘러내리고 있었지요. 둥그런 도랑 같은 세족장은 끝내주었습니다. 세족장을 나와 아름드리 우거진 나무들도 구경하며 걸어봅니다. 명상치유 쉼터에 들려 한숨 돌리고 의자에 앉아 명상에 잠겨봅니다. 19년 전 10월 23일 밤에 쓰러졌다는 600년 된 전나무. 이제는 전설이 되어 오고 가는 사람들의 문상을 받고 있더군요.